안녕하세요, 미스터 킹콩입니다. 음, 오늘 방송 갑자기 이렇게 켜서 talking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제 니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Zfc라는 그 crop body의 레트로 디자인의 카메라가 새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죠. 벌써 루머 단계에서 말이 나왔던 거는 좀 됐는데 루머 단계에서 이걸 얘기를 한번 할까 하다가 조만간 공식적인 발표가 있지 않을까 해서 어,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늘 니콘 이미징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카메라 바디 중에 이제 굉장히 성능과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그런 어떤 카메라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시꺼먼 카메라들이 있고, 이제 감성을 좀 자극하는 스타일의 레트로 디자인을 접목한 카메라들이 꽤 있죠. 뭐 예를 들면 올림푸스의 카메라라든지 대표적으로 후지 카메라들이 많이 그랬죠. 라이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레트로한 그런 감성을 가지고 있지만 걔는 워낙 이제 another level, level이니까 같이 끼기도 조금 애매한 그런 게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주로 쓰고 있는 후지 티포, 네, 요렇게 이제 제가 대표적으로 쓰고 있는 후지 티포 이 카메라가 있는데 오늘 이제 이 후지 티포를 들고 촬영을 하려고 티이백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레트로 디자인의 카메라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종종 있었는데 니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필름 카메라 시절에 워낙 잘 나갔으니까 그때 좋은 카메라들이 많이 있었고, 그러다가 그 F mount body에서 디에프라는 이제 굉장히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았던 카메라들을 출시를 한 적이 있었고, 어, 미러리스 Z mount로 넘어오면서 음, 현대판 디에프, 그러니까 Zf를 내달라는 그런 이제 요구사항들이 제법 있었지만 crop body로 Zfc라는 카메라가 먼저 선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본격적으로 이 이야기에 들어서기 전에 음, 저도 아직 이 스펙표나 이런 걸 제대로 보질 못했고, 속속들이 엠바고가 풀리면서 외국의 유튜버들의 리뷰, 프리뷰 정도겠죠. 프리뷰나 hands-on 리뷰 정도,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 저도 영상들을 아직 다 보지 못했습니다. 그냥 이제 첫 인상 정도만 얘기를 하는 거라서 제가 조금 틀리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음, 좀 빠뜨리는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그냥 어떤 이제 니콘 유저가, 어, Zfc 발표를 보고 느끼는 점을 편안하게 얘기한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니콘의 입장, 니콘 팬들에게는 경사스러운 일이니까 너무 빡빡하게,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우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의 마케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이전에 니콘 제트 세븐 투와 제트 식스 투 발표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니콘의 현재 그 운영 방법에는 좀 불만이 많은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걸 파생 상품이라고 하죠. 그 예전에 현대자동차에서 그랜저 플랫폼을 그대로 갖다 쓰면서 가격을 조금 높인 프리미엄 모델 아슬란을 냈다가, 어, 폭망을 했죠. 그리고 욕도 많이 먹었었고, 말하자면 제트 오십 니콘의 crop 미러리스, 미러리스인 제트 오십의 플랫폼을 가져다가 어, 디자인이나 이런 걸 바꾸고 일부 기능을 개선한 다음에 어, 레트로 디자인으로 감성 마케팅을 하는 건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파생 상품을 만들어서 마케팅을 하는 걸 그렇게 좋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소니, 캐논 이런 데는 굉장히 기술 혁신으로 앞서가고 있는 단계인데, 음, 그런 어떤 정공법을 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돌아가는 방식으로 마케팅하는 걸 좋아하지 않고, 특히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crop body로 나올 거라는 루머를 봤을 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결정적으로 제가 조금 현타가 온 것은 그 여러분들 보셨죠? 색깔 여섯 가지 색깔에 아, 색깔 마케팅, 이건 진짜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걸 봤을 때 좀 실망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그 색깔을 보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뭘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걸 보면서 뭐 나름대로의 의미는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마케팅 자체는 그렇게 뭐 제가 봤을 때 권장할 만한 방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런 디자인이나 레트로 마케팅으로 사람들에게 어필을 해서 어, 새로운 유저들을 끌어들인다든지 아니면 기존의 니콘 유저들이 추가로 이제 장비를 구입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면 니콘에게는 약간 한숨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테고, 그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또 새로운 body나 새로운 장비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물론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저는 그러면 Zfc를 봤을 때 이제 첫인상이 어떠냐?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도 어, 티포를 쓰고 있고 티이백, 티이십 그리고 백브이 같은 것도 써보고 하, 할 정도로 레트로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카메라가 왜 좋아서 퍼포먼스를 쓰는 카메라가 있고 내가 쓰고 싶고 자꾸 들고 다니고 싶어서 쓰는 카메라가 있잖아요. 후지 같은 경우도 뭐 성능도 좋지만 워낙 감성적으로 어필을 하는 카메라니까. 그런데 그런 어떤 레트로 디자인의 결을 잇는 카메라들 중에 지금 제가 봤을 때 <laughs> 제일 이쁜 카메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좀 카메라 사진 생활 좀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필름 카메라 중에 에프엠투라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바로 저도, 어, 저도 에프엠투를 한 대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에프엠투는 워낙 판매량이 많았고 굉장히 튼튼하고, 어, 현재 중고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게 좀 시세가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이십만 원 중반, 삼십만 원 정도 할 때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워낙 보급률도 좋고 이래서 필름 카메라에 입문하고 싶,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입문기로도 굉장히 좋은 필름 카메라입니다. 물론 이제 M 매뉴얼, 에프엠의 M 매뉴얼 모든 게 다 수동이라는 점이 어쩌면 조금 진입 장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이만한 입문 필름 카메라가 없죠. 그래서 이 에프엠투는 굉장히 흔하게 보급이 많이 된 필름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은 정말 어, 밸런스가 잘 맞고 이보다 뭐 어떻게 더 넣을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이 굉장히 흡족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전부터 카메라 유저들이 에프엠투만큼만 디자인을 하면 되는데 왜 그런 디자인이 안 나오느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디에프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그 flange back이라고 렌즈랑 센서 사이 거리가 멀게 설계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뚱뚱하게 이제 생긴 그런 디자인으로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실망을 했었고, 근데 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갖고 싶었지만 기회가 닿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드디어 Zfc가 굉장히 얇은 그 두께로, 어, 이 에프엠투의 디자인을 대놓고 계승했다고 표현을 할 정도로 해서 나와버렸죠. 하, 진짜 그 티포나 백 브이 같은 모델들은 보면 그 이제 상판, 상판이 굉장히, 어, 맨질, 맨질맨질하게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좀 뭐 그게 고급스러울 수도 있지만 예쁘게 나왔는데, 어, 에프엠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물론 이것도 마그네슘이고 이것도 마그네슘, 어, 티포도 마그네슘인 걸 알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쇳덩어리 같이 생겨서 이걸로 찍으면 그냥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그런, <laughs> 그런 어떤 질감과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Zfc가 그런 느낌까지도 같이, 음, 계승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나 이런 마케팅 싫다, 나 이거 진짜 이런 거 하지 말고 제대로 된 장비를 내놔라 라고 말하기에는 거부하기에는 너무나 예쁜 디자인으로 나와버렸죠. 아, 그래서 저도 지금, 어, 예판이 시작되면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뭐 니콘의 Z 시리즈의 full frame body와 후지 시스템을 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이제부터 이제 소감 이런 걸 얘기를 해볼게요. 간단하게 이제 스펙을 얘기를 해보면, 사실 저는 제트 오십이 그렇게 저의 관심 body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트 오십의 스펙을 상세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부 기능이, 일부 기능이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 음, 기본적으로 이제 F A, 에이피에스씨 crop 센서를 달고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full 프가 나왔으면 했는데, 어, 크롭 센서가 나온 걸 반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성능 보고 살 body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이제 뭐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잠깐만, 그 전에 또 얘기를 해야 될 게, 여러분 예전에 그 니콘의 렌즈 중에 에이아이에스라는 이제 렌즈 라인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그, 그 시대에 사진 생활을 했진 않기 때문에, 어, 그런 렌즈가 있다는 것만 알고 있고 가끔 만져보거나 써보고 잠깐 써보고 그렇긴 했었죠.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렌즈들이 정말 솔직히 너무 이쁩니다. 지금 저는 에프엠투의 그 D렌즈, D렌즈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초점, 자동으로 초점 잡을 때 징징 하는 D렌즈고, 이제 그 F mount에도 쓰지, 그 자동으로, 자동으로 조리개, 어, 조정을 할 수 없는 그 라인이 이제 요 옛날, 옛날 렌즈인데, 요 니콘 에프엠투 사면서 가져왔던 건데, 이렇게 그리프가 까끌까끌하게 돼 있는 이런 디자인이죠. 이게 굉장히 예쁘죠. 진짜 예쁘죠. 레트로 하면서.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에 저도, 어, 렌즈는 디자인이 최근에 그 Z, Z mount 렌즈들이 좀 현대적이고 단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디는 레트로하게 내놓고 렌즈는 그렇지 못하면 이거 정말 낭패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환산하면 한 뭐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죠. 그죠? 어, 사십 밀리미터 조금 넘을 텐데 저도 굉장히 <laughs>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아, 참 정말 렌즈까지 이쁘게 나오는 바람에, 음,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Zfc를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에스이 렌즈 한 개, 어, 해서 거의 붙박이로 쓰시려는 요량을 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겠죠. 저도 아마 사게 된다면 그렇게 되겠지만 그거 외에는 쓸만한 렌즈가 없다는 게 문제죠. 사실은 크롭 라인에 Z 미러리스 crop 라인에 지금 렌즈가 몇 개 없습니다. 그 줌 렌즈가 몇 개 나와 있고, 그래서 빨리 렌즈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사십 밀리미터 팬케이크, 사십 밀리미터 조리개 이짜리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음, 이거 에스이 버전으로 사십 밀리미터 이짜리도 나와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육십 밀리미터 옛날에 오십팔에는 너무 잘 썼었기 때문에 아, 사십 밀리미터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스펙을 보면 이천팔십팔만 화소, 이천백만 화소 정도인데 뭐 이 정도면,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고화소도로 할 것도 아니고, F mount, F mount 렌즈들은 에프티지 어댑터를 통해서 작용을 할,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뭐 로우 뭐 십사 비트 이런 거 스펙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음, 십일 연사, 연사는 십일 연사까지 가능하다고 하고, 요번에 이제 그 예전에 니콘 바디들의 한계점으로 많이 지적이 되었었죠. 눈인식이나 추적, 이제 추적, 이 에프씨 추적, 어, 기능이 소니나, 소니에 대해서 떨어, 비해 떨어지고, 소니는 워낙 뭐 막강하니까 캐논이 거의 소니에 준하게 발달을 해왔는데 니콘은 그에 못, 그에 좀 못 미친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제트 세븐 투와 제트 식스 투로 넘어가면서 펌웨어도 업데이트 되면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죠. 그리고 와이드 영역에서도 눈 추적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이게, 아, 이게 조금 이제 커뮤니티에 말이 나오는 게 제트 세븐 투로 넘어가면서 듀얼 프로세서를 쓴다고 하고, 그러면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Z, 제트 세븐, 그러니까 일 세대 버전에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세대만 눈 추적 기능을 좀 더 향상을 시켜줬는데, 이, 이 Zfc는 crop body인데다가 듀얼 프로세서라는 말도 없는데 향상된 그 눈 추적을 넣어 놓으면서, 그러면 기존의 제트 세븐 유저들은 뭐냐, 이 듀얼 프로세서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거였는데 안 해준 거냐, 뭐 이런 의혹들을 제기하고 계신데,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아, 저도 굉장히 실망감이 큽니다. 제 제트 세븐 유저로서 아, 그래도 나름 문, 이제 불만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니콘이 좋다고 쓰고 있는데, 이런 펌웨어 업데이트를 만약에 일부러 급 차이를 두기 위해서 아낀 거라면, 물론 뭐 제조사 입장에서는 세븐 투 팔아야 되니까 그런 면도 있겠지만 정말 아쉽고 아, 섭섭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좀 특기할 만한 기능이 정말 그 여러분들 그 이제 눈금자, 눈금자 니콘은 이렇게 선이 네 개거든요. 우리 보통 이제 삼 선 해가지고 아홉 개 칸으로 나누는데 드디어, 드디어 이제, 어, 삼 선 눈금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그, 근데 왜 그동안 안 줬는지 저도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셔터 속도가 구백 초까지 들어가가지고 이 장노출 구백 초 벌브 기능을 싸, 쓰지 않아도 구백 초까지 쓸 수 있게 해줬다는 거는 굉장히 좀, 그걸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은 그런, 음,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어, 동영상은 포케이 삼십 피까지인데, 어, 여기서 더 이미 센서가 크롭 센서지만 더 크롭이 안 되고 잘리지 않고, 어, 포케이 삼십 피까지 있을 수 있다는 건 뭐 대단하지도 않고 그냥 일반적인 스펙이죠. 뭐, 예. 어쨌든 뭐 이 정도 되면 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보다 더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어, 동영상은 삼십 분까지, 어, 녹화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특이한 건데, 어, swivel 액정이 <laughs> 들어가 있죠. swivel 액정이 들어가 있고, 어, 상단에서 봤을 때 동영상 모드를 따로 빼놨습니다. 그리고, 어, 동영상 녹화 시작 버튼도 따로 빼놨어요. 이 동영상 녹화 버튼이 있고 없고는 동영상을 많이 찍어보신 분들 아시죠? 얼마나 유용한지. 그리고 동영상 모드를 따로 해놓는 것도, 왜냐면 사진 찍을 때랑 동영상 찍을 때랑 설정이 세팅 같은 게 다르게 돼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동영상 모드로 빨리 바꿔가지고 이제, 어, 설정을 동영상에 적합하게 바-, 한 다음에 녹화를 시작할 수 있고, 이도저도 아니면 이제 막 빨리빨리 급할 때 이제 녹화 버튼을 눌러가지고 녹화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저같이 이렇게 사진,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유용을 한데, 어, Zfc에 그런 기-, 버튼들하고 거기다 swivel 액정을 넣어놨단 말이에요. 예전부터 그렇게 swivel 액정을 넣어달라고 했더니 이제서야 Zfc에 넣어놨는데, 음, 요번에 Zfc에서 제 swivel 액정을 넣어놓고 동영상 기능을 넣어놓은 걸 보면 예전에 디에프에서는 동영상 촬영이 안 되는 걸로, 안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그리고, 어, 천, 천육백만 화소였나요? 천이백만 화소였나요? 좀 낮은 화소의 카메라였는데, 그렇게 봤을 때는 Zfc는 디에프의 뒤를 잇는 바디는 확실히 아닙니다. 왜냐면 디에프는, 어, 레트로한 감성과 그리고 사진에 집중한 그런 어떤 조금 사진 매니아들의 어, 그런 수요 그리고 흥미를 이끌기 위한 바디였는데, 이번에 Zfc 같은 경우는 그런, 그런 동영상에 조금 최적화된 기능을 몇 가지 더 넣어놓고, 요번에 같이 출시된 일육오공 번들 렌즈, 렌즈에 손떨방을 넣어놨으면서 얘네들 홍보하는 마케팅 그 참고 자료에 보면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그런 사진을 넣어놨어요. 그렇게 봤을 때 Zfc는 어, 입문자들에게 보급기로서, 그리고 너네 요새 보-, 브이로그 찍는 거 좋아하니까 이걸로 찍어라 이렇게 하면서 음, 조금 간편한 영상, 영상 수요에도 대응을 하겠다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 Zfc는 결국은 보급기에서 중급기 사이 정도의 어떤 타겟층을 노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영상까지도 조금 어느 정도 신경을 쓰겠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너무 많이 이제 마그네슘 합금 상판에다가 너무 레트로하게 멋진 디자인 때문에 저 같은 이제 아재들까지 관심을 가져버리는 그런, 어, 사태가 되어 버렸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육오공 렌즈에는 손떨방을 넣어놨는데, 어, 바디에는 손떨방을 넣어놓지 않았습니다. 뭐 이, 이 정도에서 좀 뭐 이 정도 바디의 스펙이라면 손떨방까지는 기대하기 애초에 어렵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개인적으로 진짜 마지막 하나의 아쉬움이라면 손떨방 정도까지만 넣어줬으면 좀 영상 찍, 영상까지 찍고 사진까지 찍고 하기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뭐 아쉽긴 한데. 그리고 배, 배터리가 이제 이엔 이엘 이십오, 그 니콘의 배터리는 이엔이엘 이런 식으로 모델명이 나가지고 이엘 이십오, 어, 한 개를 사용하게 있다고 돼 있는데, 이건 뭐 제가 써보질 않아가지고 실제, 실제 얼마나 많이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니콘 제트 세븐이나 티포에 새로 나온 배터리만큼은 기대가 안 되고, 뭐 배터리 한 두 개, 세 개 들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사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중요한, 어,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swivel이 들어갔다는 거고, 다만 이제 뭐 이것저것 다 치우고, 여러분 이제 결국 이거 사시는 분들은 디자인 이뻐서 사시는 거잖아요. 그죠? 상판에, 상판 다이얼에 그 검은색으로 입혀놓은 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이쁘고, 예전에 필름 남은 매수, 이제 찍은 매수 표시하던 창처럼 해서 조리개, <laughs> 조리개 수치를 그렇게 표시하는데, 이런 감성, 아, 지금 굉장히 마음에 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에스오 같은 것들을 이제 상판에서 다이얼로 조정을 할 수 있게 해놨는데, 어, 후지 티포, 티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상판에다가 이렇게, 어, 해놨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편하고, 어, 이렇게 바로바로 버튼을 돌려 직관적으로 돌릴 수 있, 어떻게 보면 편하고, 어, 정말 다급한 상황에서는 이게 더 불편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디 파이브나 디 식스처럼 flagship body들은 버튼 하나 누르고 바로 다이얼 돌리면 되게 돼 있는데, 이게 익숙해져 버리면 그게 더 빠르기도 하고 더 미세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뭐 이런 상판에 다이얼로 해놓는 거는 뭐 일부 편안함과 그리고 감성적인 면까지 모두 충족하기에는 좋겠죠. 그래서 그런 어떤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진짜 미, 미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온 레트로 디자인 중에 정말 하, 제일 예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스펙적인 면은 사실은 크게 나열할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추가 요구, 추가 금액을, 음, 지불을 하면 <laughs> 그 가죽 바디 색깔을 바꿔준다고 하는데, 저는 아마 사게 돼도 그, 그걸 바꿀 생각은 없을 것 같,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검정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상판까지 검정인 all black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중에 아마 또 갑자기 뭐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해가지고, 어, 갑자기 출시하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여러모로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음, 구매를 정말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 지금부터는 이제 저처럼 레트로 body를 좋아해서 후지랑 이제 두 집 살림을 하시는 분들, 혹은 기존 후지를 쓰고 있었는데 Zfc를 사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얘기를 해보면, 어, 기존의 엑스 백 브이나 엑스 이포, 최근에 이포, 그리고 에스 텐 같은 거를 쓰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Zfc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이 제법 있을 것 같고 실제로 넘어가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저처럼 티포까지 가신 분들이 저는 굉장히 고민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죠? 이거 공감하시지 않나요? 왜냐면 티포는 지금 나오는 crop body들 중에서 굉장히 그 상위권에 있는 body, 후지에서는 물론 flagship body죠. 그렇게 되면서 여기도 뭐 포케이 육십 피라든지 포케이 육십 피 동영상 스펙이라든지 여기 손떨방 swivel 뭐 다 넣어놨고요. 어, 팔천 분의 일 초 셔속 넣어놨고요. 넣어놨고요. 뭐 후지가 그렇게 자랑하는 필름 시뮬레이션도 다 넣어놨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후지는 그동안 오랫동안 크롭 라인을, 에이피에스씨 라인을 운영을 해오면서 렌즈군이 탄탄해졌는데, 아직까지 니콘의 Z crop 라인은 렌즈가 굉장히 빈약하죠. 거의 진짜 그게 제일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티포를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여기다 천이십사, 일팔오오, 그리고 빌트록스 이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투, 거기다 오이백까지 넣고 다니면서 이걸로 여차하면, 여, <clears throat> 넣고 다니면서 이걸로 여차하면 정말 진지한 풍경 사진도 한 번씩 찍을 정도로 조금, 조금 무겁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자리에 Zfc를 넣자니 렌즈군이 너무 부족해요. 여러분 그 크로, 센서가 크롭이 되면 망원으로 당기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칠공이백 이런 거를 갖다 달면 망원은 어떻게 커버를 할 수가 있는데 광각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후지로 치면 천이십사 같은 환산해서 일오삼육 정도 되는 렌즈가 빨리 출시를 해주면 그걸로 광각 계열을 좀 채우겠는데, 혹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일사삼공 렌즈를 뭐 환산 이십일 밀리미터 정도로 써도 뭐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분명히 아쉬운 상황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광각 렌즈군을 조금 보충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하지만 이제 저 외에 대, 대다수의 분들은 그런 렌즈군이 필요 없이 그냥 딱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짜리 하나만 쓰시겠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그런 분들에게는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어, 티포 이런 거에서 Zfc로 넘어가기가 고민이 됩니다. 왜냐면 이쁘기는 굉장히 예쁘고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니콘의 Z 렌즈들을 거기다가 쓸 수 있다는 그런 굉장한 메리트에도 불구하고 티포보다 분명히 스펙이나 성능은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번에 Zfc 출시를 바라보시는 분들 중에는 차라리 크롭에다가 몇 가지 성능을 좀 줄이고 포기하고 가격을 조금 이 정도 한 게 낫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격이 보니까 음, 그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세트 키트로 한 백, 천이백 달러가 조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정도 될까요? 이렇게 되면 또, 또 사진 찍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번 사볼 만한, 못 살 만한 가격은 또 아니죠. 범접할 수 없는, 이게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카메라 백만 원이 정말 커 보이지만 이미 카메라에 찌드신 분들한테는 이게 아주 싸게 느껴지는 <laughs> 그런 신기한 현상이 벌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아, 가격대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고 해서 차라리 이 정도 스펙에 나온 게 크롭이 낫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왜 아쉽냐면 차라리 정말 렌, 조금 더 확충된 렌즈군과, 어, 풀 프레임으로 나오든지, 차라리 풀 프레임으로 나왔으면 제 일사삼공을 끼면 바로 광각이 충족이 되니까, 어, 풀 프레임으로 나오든지, 어, 혹은 조금 스펙을 더 보강을 해서, 어, swivel 넣었으니까 손떨방까지 넣, 넣고 해가지고 좀 티포를 어느 정도 포기할 수 있게 저를 설득할 수 있는, 야 티포 그만하고 후지 라인, 라인 다 정리해, 이제 앞으로 Z, Zf 쪽이, 어, 대세다, 이제 렌즈까지 내가 다 보강해줄게, 이렇게 해서 확 저를 끌어당겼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좀 정리가 될 거 아닙니까, 니콘 쪽으로. 근데 이게 티포에 비해서 부족한 게 너무 많아 버리니까 티포를 쓰던 사람 입장에서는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이렇게 되면 또 Zfc는 또 별도의 또 카메라가 되어버리면서 바디가 자꾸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단 말이죠. 이게 이렇게 카메라 바디를 한두 개 해놓고 렌즈를 늘려야 되는데 바디를 자꾸 늘리는 것은 원치는 않는데 참 하, 그러고 싶지 않은데 뭐 사봐야죠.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망설여지는 이유는 어, Zfc로 간을 보고 난 다음에 나중에 ZF, 그러니까 full frame의 이런 레트로 <laughs> body를 내줄 것인가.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 지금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을 어, 환산이고 뭐 그냥 그대로 이십팔 밀리미터로 쓸 수 있게 되고, 여차하면 저의 Z 렌즈, Z mount 렌즈들, S 렌즈들을 그냥 갖다 꽂아버리면 되는 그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이제 Zfc를 팔고 full frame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지출이 많아지고 그 사고 파는 과정도 귀찮아지고 하는데, 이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원래 그런 거다. <laughs> 원래 쓰다가 쓰다가 또 다음 거 나오면 팔고 넘어가고 이제, 어, 그렇게 공부한 비용 치르고 하는 거다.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박봉이기 때문에 하, 그런 비용들이 굉장히 부담스럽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은, 어, 예판에 달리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뭐, 그래서 뭐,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티포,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후지 라인은 그대로 두고 제트 세븐과 S 렌즈들, Z 렌, mount 렌즈들을 그대로 두고 아마 구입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니콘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어, 소니나 후지 이런 body들과 다르게 그 우리 이제 흔히 가오라 그러죠. 가격 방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지나도 중고가가 급격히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Zfc 같은 경우는 조금 기다렸다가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 한번 그거를 줍줍 해보는 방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어, 이 보급기 라인들은 좀 떨어지는 폭이 적고, 이게 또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어가지고 또 사-, 하락폭이 다른 니콘 body들보다는 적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기다렸다가 중고 body를 구매를 할지 아니면 새 body를 구매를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마지막 남은 고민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하면, 기왕에 어차피 레트로 감성이 굉장히 예쁘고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body를 내놨으면, 어, 이렇게 된 김에 좀 잘 팔렸으면 좋겠고, 잘 팔려가지고, 어, 다른 좀 니콘에서 좋은 body나 렌즈들도 계속 생산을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올해 내년까지 새로운 Z mount 렌즈들을 좀 많이 확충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아마 활발한 그런 생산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 초기 물량이 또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 뭐 사고 싶고 돈을 모아놓고도 못 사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현상도 벌어질 것 같고, 요즘 뭐 반도체 수요가 조금, 아, 반도체 공급이 좀 원활하지 않아서 수요를 못 따라가서 그런 어떤 뭐 렌즈나 바디 이런 게 좀 공급이 원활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 초기에 구매를 못하지 않을까 싶고, 만약에 이제 제가 구매를 하게 되면 뭐 간단하게나마 좀 부족한 실력이나마 리뷰나 이런 거, 뭐 언박싱이나 이런 걸 한번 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진짜 꼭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해야 하느냐, 이게 잘하는 짓인가 하는 의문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하나 갖고 싶다는 이런 어떤 머리와 가슴이 따로 노는 그런, 어, 감정이 복합적으로 들고 있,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근데 내심 좀 갖고 싶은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카메라가 나왔, 나와서 굉장히 <laughs> 굉장히 어, 예, 뭐 반갑습니다. 사실 그 이제 그 한마디로 덧붙이면 그 요번에 마운트 이 구경 구경이 커지면서 Z, Z 시리즈 여기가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 렌즈가 이만해져가지고 사람들이 예전만큼 안 이쁘다 하는데, 물론 이제 티포 정도 요런 비율, 렌즈 비율 일팔오 요런 비율이나, 어, 티포 요런 비율이나, 어, 에프엠투의 요런 비율이 물론 가장 이쁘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앞에 크게 달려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예전에 남자는 니콘 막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남자다운 그런 모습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번에는 여성분들에게도 많이 어필을 하지 않을까 하는 디자인이라서 많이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뭐 새로운 소식이 나오거나 아니면 제가 예판에 성공해서 그 제 손에 Zfc가 들어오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적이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다른 좋은 <laughs> 채널에서 많이 얻으시고, 어, 저처럼 이렇게 좀 Zfc가 반가우신 분들 혹은 아 이거 좀 아니다 이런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